열어줄게요.
아빠, 내 빡빡이야.
천천히 잡아요. 안전했으니.
끝났다.
구일사 없어요?
네, 굴사 열어줄게요. 기다려봐요. 사고 열어줄게요.
여기 있구나.
디클 5, 과학자 하나, MT 가드 5.
저까지만 갈게요. 잠깐 기다려봐.
Nice.
Nice. 다 죽였다.
들어와, 들어와. 야, 안에 있어, 야, 안에 있어. 그 main room. VT 여기 가운데.
가자, 게임 끝내러 가자.
죽여라.
죽여, 죽여.
Nice.
네, 끝났어요.
Nice.
네, 수고하셨습니다. 쉽네. 오른쪽.
SCP-096 contained Containment Unit.
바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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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rror.
안에 들어갈 기회를 주겠다. Let's go.
님들아, 안녕히 계세요.
Nice, nice. 너무 막
두 명 컷.
딴 거 안 해주셔도 돼요. 해주신 건 고마운데.
가드 내려온다. 가드 하나 내려와.
가드 한 명, 가드 한 명, 시알방, 땅콩이, 땅콩이. 여기, 여기. 한번 잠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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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갔어.
죽였어요.
구열사 원좀.
어서와 my soul.
과학자 발견.
오케이.
과학자.
어제 과학자 last 한마디.
Airlock.
오케이, 오케이.
LBA 잡았어요. 일단 올라갈게요, 저.
탄약 선거리.
일단 할배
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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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수. 재수 A, L, B, L, B, L, B, A, L, B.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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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안돼, 안돼, 안돼.
난 개이득인데, 이러면?
아, 폭 맞았다. 아, 폭 맞았다. 할배 폭 맞았어요.
아, 오케이.
피 몇 남았어요? 피 몇 남았어요?
전 1200이요.
79번, 79번. 많이 나왔어요. 100번, 79번.
사태 심각성을.
20%요.
지금 가드 한 명 체포.
한 명 보냈어요, 중원천.
오케이. 좀만 더? 한 이쯤? 됐다.
지금 가드랑 가드 두 명, 과학자 한 명.
네. 응, 안 지금.
아주.
칠고 있어.
되게 잡아볼래요, 쟤? 아니, 또 있거든요? 이제 문 쪽 와줘요, 문 쪽에. 문 쪽에 있거든요, 하나? 거기 과학자.
오케이.
아웃풋 확인. 잡았어요?
네, 잡았어.
이제 안 보여요. 아, 하나 더 있다. 과학자 하나 더 있다. 왼쪽에. 왼쪽 구석에. 다시 돌아볼래요?
아, 오케이.
열어줄게요. 아.
체크포인트 아무도 없는 거예요, 지금? 잡았어요.
모르겠어요.
여기 있나? 목소리 들렸어. 다 있다, 여기.
괜찮죠?
여기 정전 안 돼요?
아, 암주 안 돼, 암주 안 돼.
한 명 낙사, 한 명 낙사. 한 명 다, 갇혔어. 아, 타이밍 이거 에반데?
괜찮아요, 나가요.
아, 떨어졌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정전할 줄 몰랐는데?
올라오면 얘기해줘요, 올라오면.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올라왔어.
올라왔어요? 아, 안에 다 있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또 해줄게.
왜 안 잡히냐?
또 암주 해줄게.
자살했는데?
자살했네. 디클 둘, 과학자 하나.
여긴 끝, 여긴 끝.
디클 둘, 가드 하나.
순찰 돌아야 돼.
엘베 B에 죄수 하나, 가드 하나.
오케이, 확인. 아, 한 마리 더 있다. 한 마리 더 있어. 죄송, 여기 한 마리 더 있어. 올라가는 게 가드가 마지막.
야, 암주이 안 되는데? 아무나 여기 테슬라 소리 들려줄게요. 이거 와봐요.
아, 저 에바야.
잡았어요?
다 위로 올라와서 다 고위험군.
죄수 죽었어, 죄수 죽었어. 죄수 안 죽었네?
다 고위험군.
올라와요, 올라와. 그냥 올라오는 게 나을 것 같아.
고위험군.
됐어요.
오케이, 끝.
열어줄게.
먼저 열어줘, 먼저 열어줘.
아, 손전등 있네?
아, 쇠탄 맞으면 돼, 쇠탄 맞으면 돼.
가드 하나. 테슬라. GG 끝났어요.
<laughs> 아이고, 안 움직여 나와서 잘 죽네.
아. 문 열어준 대로 와. 문 열어준 데.
내려가?
뭐야?
파밍 장소.
어디 갔어? 네? 네, 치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완료.
아, 그리고
에어락 너머에
지게금이 많이 하네.
죄수 찾았다. CD방. 그래서 우리 게임을 한번 합시다.
응.
이 카드를 verifying 돌릴 거거든요?
네네.
어떤 카드 나올까요?
음, 이거면 그거
어.
과학자 카드에서 파인 돌린 거죠.
네.
Verify?
네. 뭐가 나올까요?
카오스 카드.
카오스 카드? 오케이. 미안한데 카오스 카드 안 나와요.
아, 제발.
제가 기다려. 로. 공정성.
아, 카드 좋던데.
저 보이죠? 카드.
에.
자, 돌립니다.
제발.
일로.
아, 잠깐만.
일로와, 일로와, 오?
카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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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발.
어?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아, 지금 뭐네?
카드가 그대로네.
그대로네.
네. 자, 한 번 더. 어떤 카드요?
과학자, 그냥 과학자 카드. verify 돌릴 때 한 단계 낮아질 때도 있어가지고.
그냥 과학자 카드? 오케이. 낮아지는 경우.
아, 제발.
쿵짝짝, 쿵짝. 이리리. 어이구야.
아!
아래 보고 갈래요? 문 열고 아래 보고?
기록이. 여기 있네. 바로 앞에 있네.
오케이. 없네, 많이. 뭐야, 구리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갑시다.
어? 뭐야?
아, 왜?
체포도구가 없는데. 어?
체포도구 있잖아요, 체포도구. 버려져 있는 거 있을 거 아니에요, 버려져 있는 거.
없어, 없어, 없어.
아,
아, 왜 없다니까, 체포도구가?
왜 때리지 마요, 아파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알았어, 알았어. 그럼 보관카드 누가 먹었는데? 가드 하나가?
아, 제가 먹었죠.
빨리 말해야지. 혹시 카드 강화 좀 해도 되겠습니까? 카드 강화 좀 해도 되겠습니까?
저희 무기고 터는 건 어떻습니까? 알겠습니다.
털고 온 거 아니에요?
네? 가드가 털었나?
아니?
나나나나.
아, 야.